네, 용칼 세 번째 섹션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 섹션은 어떤 뉴스를 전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판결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판결문, 정봉주 의원 사건. 여러분, 이 사건 내용 아시죠? 정봉주 의원이 어, 대법원으로부터 징역 일 년의 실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들어가기 전 한 이, 삼 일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 예. 그 시간 동안 벌어졌던 일입니다. 정봉주 의원이, 예, 저는 그 여의도의 한 호텔 커피숍에서 만났을까 그 여성과, 그런 의구심을 가졌었는데 만난 것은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의례적이고 일상적인 포옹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여러분, 뭐 우리도 가끔 가다가 뭐 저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포옹하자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같이 포옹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그 무슨 그런 어떤 어? 뭐 다른 의도가 아니라 지지와 또 애정에 대한 표시로 포옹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 차원까지는 있었다. 그러나 갑자기 그 이상을 넘어서는 이른바 미투 피해자라고 자신을 밝힌 그 여성에게 키스를 시도했다. 그러니까 성추행을 할 시도가 있었다. 이 시도가 있었느냐, 이게 쟁점이었습니다. 제가 판결문을 입수했습니다. 여러분들께 그 판결문 내용을 지금부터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아, 그리고 이제 정봉주 의원에 대한 일종의 혐오였어요. 혐오. 어, 제가 이 책에도 썼습니다. 분명히 밝혔어요. 저는 여성 혐오는 그 말도 안 되는 거죠. 음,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또 남성 혐오도 안 된다. 여성 혐오도 안 되지만 남성 혐오도 안 된다. 어, 남자 어린이를 뭐 한남유충이라고 얘기한다든지 뭐 제기해 뭐 이러는가 하면, 물론 우리 사회 그 여성들이 해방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이런 어? 남성 중심 사회, 가부장 사회에서 억압되었다는 점, 그 점을 생각한다면은 그런 어떤 혐오의 표시도 넓게는 이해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그게 도대체 우리에게 준 게 뭐가 있냐 이거예요. 지금 학교마다 학생들끼리, 남녀 학생들끼리 치고받고 싸운다고 합니다. 아, 그 소식 들으면서 이건 아니다.
아니, 예전에도 그 참 어릴 때나 있었던 남녀 사이의 이런 갈등과 싸움, 이걸 왜 청소년들이, 대학생들이, 나이든 어른들까지 이래야 하는지, 아, 이게 정말 아니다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혐오를 다 깨고 어, 서로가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그냥 화장실이나 탈의실 앞에서나 남녀가 갈리고 그 나머지에서는 모든 사람이 동등하고 평등하게 대접하고 대우해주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가 이 책에 담겼습니다. 여러분, 혐오를 혐오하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물론 이제 사실 우리 사회의 여성 혐오가 남성 혐오보다 더 심각하죠. 네. 심각한 건 맞는데 모든 것들을 다 극복하고 잘못된 것은 바로잡는 그 과정에서 뜻을 모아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 책을, 이 책을 썼습니다. 혐오를 혐오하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 판결문으로 본 정봉주 사건. 자, 잠시 후 광고 들으시고 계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아, 광고가 없네요. 예, 오늘 첫 번째 섹션, 두 번째 섹션만 광고가 있었습니다. 자, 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판결문입니다. 그대로 제가 아, 카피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내지 십이월 이십사일 이 사건 호텔 객실 내지 카페에서 피고인이니까 정봉주 전 의원이 피해자와 만났다가 헤어지는 과정에서 이 피해자 A의 의사에 반해서 피해자 A를 강제로 껴안고 키스를 하려고 얼굴을 들이밀어 키스를 하였으나 그에는 이르지 못하고 입술만 스쳤다는 사실, 즉 피고인이 공소 성추행 사실을 포함해서 널리 프레시안 음, 보도에 의하여 의혹이 제기된 이 사건 성추행 행위를 하였다는 점에 부합하는 듯한 주요 증거로 피해자 A 그리고 서얼이 프레시안 기자지요 등 기타 지인들의 진술이 있었다. 그러나 아래에서 살피는 바와 같이 이들 증거만으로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이 사건 성추행 사실이 증명된다고 보기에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다. 네, 이 피해자의 주장, 이것이 유일한 근거인데, 어? 이것이 성추행 사실을 입증할 만한 증거로 보기에는 매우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이 피해자가 주장한 바에 따르면은 어, 정봉주 전 의원을 호텔에서, 호텔 카페에서 또는 객실에서 만났는데 에, 키스를 하려고 하다가 못했다. 그래서 입술만 스쳤다. 이런 게 이제 바로 피해자의 주장입니다. 피해자의 주장이에요. 뭐 키스 미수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키스 미수도 성추행입니다. 그게 사실이라면은 성추행이에요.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는 강제 키스 시도, 이것도 추행입니다. 이, 이거는 뭐 키스를 했느냐 안 했느냐 상관없어요. 다 추행입니다. 예. 자, 그런데 이 사건 성추행 내용에 관한 지인들의 진술은, 그러니까 피해자의 그 지인들인 거죠. 피해자 지인들의 진술은 모두 피해자로부터 관련 내용을 전문, 전문이라고 하는 것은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하는 취지여서 이 지인들의 진술이라고 하는 것은 사건 성추행 내용 사실을 증명함에 있어서 별다른 독자적인 증거 가치는 없다. 그러니까 유일한 증거는 그 A라는 사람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피해자의 경찰 대질신문 과정 및 검찰 단계에서의 진술을 비추어 보면은 피해자와 피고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헤어지면서 마지막에 쌍방 동의하에 포옹한 사실이 인정될 뿐이다. 그러니까 저 예를 들어 무슨 뭐 행사할 때 와가지고 포옹하시는 여성분들이 있습니다. 그는 쌍방 동의하에 포옹한 것이에요. 그는 무슨 애정관계 혹은 뭐 일방적인 추행의도 이런 건 없는 겁니다. 쌍방 동의하에 포옹된 사실이 인정될 뿐이다. 검사가 공소 성추행 사실에서 강제 포옹 부분을 제외한 것도 아마 위와 같은 이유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예. 자, 그렇습니다. 이 포옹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었어요. 여러분. 포옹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한번 보시죠. 피해자의 주장이 미세하게 계속 바뀌어갑니다. 첫 번째 진술, 그러니까 사건 두 주 뒤에 어, 누군가에게 이메일을 보냈는데 이메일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마지막 포옹을 하고 악수를 나누는데, 마지막 포옹을 하고 악수를 나누는데, 이거 보면은 판사가 봤을 때 강제성이 없어 보인다. 이 포옹에 대해서 문제를 삼지 않았던 거예요. 자, 두 번째 진술은 프레시안 일 차 기사, 그러니까 정봉주 의원이 이천십팔 년에 삼월에 서울시장 나간다고 했을 때 프레시안이 정봉주 성추행 과거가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잖아요. 일 차 기사를 보면은 정봉주가 갑자기 이 피해자에게 다가와서 마지막으로 포옹을 하자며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것도 역시 포옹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강제성을 띤 추행의 의도를 보인 그런 포옹으로 이해되지 않습니다. 자, 진술 세 번째, 프레시안 사 차 기사에 나온 건데, 어, 이때 그 프레시안이 그날의 악몽, 그날의 악몽이라고 하는 것은 추행당한 날의 악, 추행당한 날의 그 상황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 피해자가 그날의 악몽에 포옹까지 포함을 시켰어요. 포옹까지. 아니, 앞서 진술 일, 진술 이를 보면은 그 포옹의 강제성이라는 것이 없었고 포옹은 그 자체로 추행이 아니라고 그런 뉘앙스를 잔뜩 풍겼는데 피해자가 프레시안 사 차 기사를 보면은 그날의 악몽에 포옹까지 포함을 시켰다는 것은 포옹도 추행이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판사는 또 그렇게 봤던 겁니다. 자, 진술 네 번째, 경찰에 가서 이제 그 피해자가 밝힌 것이 포옹을 했지만 너무 세게 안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판사는 이를 두고 어, 처음엔 비강제적 포옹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더니 나중에는 너무 세게 안았다라면서 진술의 일관성이 흔들렸다. 진술이 변화됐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경찰에 의해서 이제 검찰 가서 진술을 하는 피해자. 그때는 강제 포옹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니까 키스를 하기 위한 포옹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강제 포옹으로 느낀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포옹하기 전에 악수한 것이 기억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법원에 이제 와서 여섯 번째 진술을 하는데, 어, 피고인이 마지막으로 포옹을 제안했는지 기억이 불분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일단 그 포옹과 관련해서 진술이 일관되지 않다라고 판사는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바뀌는 피해자 A의 주장이라고 판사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 계속 판결문을 보겠습니다. 프레시안의 성추행 보도 과정에서 피해자는 일 차, 삼 차, 사 차 기사를 통해서 입술이 스쳤다는 목소리를 낸 일이 전무하였고 사 차 기사에서는 피고인이 급하게 다가와 껴안고 얼굴을 들이밀었다 하면서 이것이 자신이 또렷하게 기억하는 그날의 악몽의 전부라고 하여 입술 스침과 같은 일은 전혀 없었다는 취지로 단언한 적도 있었다.
이에 피고인이 이 사건 기자회견을 통해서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이민 것만으로 성추행이 될 수 있는 것인가라고 반박하자 피해자는 그로부터 여덟 시간 후 보도된 프레시안 칠 차 기사를 통해서 비로소 키스를 시도하는 과정에서 입술이 스쳤다라는 말을 하기 시작했다. 아니, 급하게 다가와 껴안고 얼굴을 들이밀었다라고 말한 것이 자기가 기억하는 악몽의 전부라고 했는데 입술이 스쳤다는 말을 그 다음에 또 했단 말이죠. 정봉주 반박 기자회견 이후에. 자, 피해자의 진술의 일관성이 없고 신뢰성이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와 관련해서 판결문에 나와 있는 내용 보겠습니다. 피해자는 이 사건 성추행 무렵 자신의 존재감이나 자존감을 높이려고 친구나 지인들에게 사실은 그런 일이 없었음에도 피고인과 개인적으로 만났다거나 가까운 관계라고 표현하거나 자신이 피고인의 책 쓰는 일에 일조하고 있다는 등의 말을 하고 다니는 것으로 유명 정치인과 피고인과의 관계를 과장하는 일이 적지 않았던 것으로 보인다. 음, 과장이 있었다는 얘기죠. 한편 이 사건 성추행 중 강제 포옹과 입맞춤 내지는 입술 스친 부분에 부합하는 피해자의 진술은 앞서 이미 본 것처럼 상황과 필요에 따라 서슴없이 바뀌고 있는 것으로 보여 이를 믿을 수가 없다. 나아가 실제로 키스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이상 얼굴을 들이민 행위에 키스를 하려는 의도나 목적이 있었는지 이를 판별하기 그리 간단한 것은 아니다. 피고인은 직업상 일반인보다 훨씬 더 적극적이고 다양한 스킨십을 나누는 대중정치인이고 당시 피해자에 대해서 지지자로서 수감 직전에 있었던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귀한 시간을 내준 데 대한 고마움과 감사의 표현에서 뜨겁게 포옹하는 과정에서 울컥하여 고개가 흔들리면서 얼굴이 앞으로 숙여졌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네. 자, 그리고 피해자는 이 사건 성추행과 관련해서 일 차 프레시안 일 차 기사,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삼월에 나왔던 일 차 기사 보도 직후 친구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에서는 사실 별일 아니라고 할 수 있었는데, 사실 별일 아니라고 할 수 있었는데, 공식적인 진술 자리에서는 악몽이라고 얘기했는데 친구에게 보낸 메시지에서는 사실 별일 아니라고 할 수 있었는데 피고가 서울시장에 출마하는 것은 보기 싫었다고 하면서 사 차 기사에서는 이를 지금도 또렷하게 기억하는 그날의 악몽이자 잊지 못할 그날의 상처라고 돌연 표현한다. 이 사건 조금 좀 내려와야겠네. 이 사건 성추행 사실 중 강제 포옹 부분이 인정되는지 여부부터 살피건대 이에 부합하는 피해자의 진술들은 아래에서 자세히 보는 것처럼 그 일관성이 전혀 없어 이를 믿을 수 없고 달리 강제 포옹 사실을 인정할 증거가 없다. 오히려 그 신빙성이 인정되는 피해자의 경찰 대질신문 과정 및 검찰 단계에서의 아래 진술에 비추어 보면 피고인 정봉주와 피해자 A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헤어지면서 마지막에 쌍방 동의하에 포옹한 사실이 인정될 뿐이다. 자, 이것도 역시 여러분 어, 판결문 내용입니다. 판결문 내용입니다. 이거 어, 제가 페이스북에도 올렸는데요. 네. 프레시안은 객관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피해자의 진술, 특히 어린 여대생들에게 불미스러운 행동을 하고 다녔다는 소문 등의 표현을 포함시켜 피고인의 성추행 의혹을 보도하였고, 그 기사는 다른 신문사나 티비, 라디오 등 여타 언론 매체들을 통해 빠른 속도로 전파되었다. 또한 프레시안의 일 차 기사는 독자의 오해를 살 수 있을 정도로 불분명하거나 자극적인 표현, 기사 도입부에 호텔로 불러내 및 기사 중간 부분 끈적이는 느낌으로 집요하게 더러운 짓, 파렴치한 사람 등의 표현이 포함되어 있었고, 그에 따라서 프레시안의 위 기사를 인용한 다른 언론 보도에서는 그 추행 장소가 호텔 룸, 호텔 객실, 호텔 방으로 왜곡된 보도가 확대 재생산돼서 순식간에 피고인은 호텔방으로 여대생을 불러들여 더러운 성추행을 한 파렴치한 사람으로 대중에게 각인될 위기에 처하였다. 아, 그 정봉주 의원이 말이죠. 이 판결을 받고, 이 판결을 받고 그날 저녁에 자기를 지지했던 사람들하고 같이 밥을 먹는데 사람들이 다 울었대요. 예, 그 주변 사람들이.
사람들이 다 울었대요. 그 주변 사람들이. 어? 야, 너 아직도 성추행하는 사람 쫓아다니냐? 어? 그렇게, 어? 그렇게 예, 이야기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 사회의 성평등이 더 나아지는 방향으로 나가야 하고요. 그래야죠. 어, 그런데 노모가 계시고 자기 아내가 있고 딸이 있고 아들이 있고 또 아들 딸은 또 한참 사춘기 시절을 지났을 그때에 하, 여러분 아직도 이런 판결이 나도요. 정봉주는 성추행범으로 계속 사람들에게 회자됩니다.